돈을 많이 버는 법보다 먼저 생각을 바꾸는 책이 있다. 돈의 철학은 재테크 책이 아니다. 돈을 바라보는 인간의 사고를 다룬다. 이 책은 묻는다. 돈은 단순한 수단일까? 아니면 욕망의 상징일까? 돈은 교환 수단이자 권력이고 신념이며 우리 선택의 기준이다. 부자들은 돈보다 시간을 먼저 생각한다. 얼마를 벌까가 아니라 어떤 삶을 설계할지 고민한다. 이 책은 말한다. 소유가 많을수록 자유로워진다는 믿음은 착각일 수 있다고. 돈과 불안, 돈과 관계, 돈과 선택의 문제를 철학적으로 풀어낸다. 실천 포인트는 분명하다. 돈을 쓰기 전에 왜 쓰는지 질문하라는 것. 투자보다 먼저 사고방식을 점검하라는 것. 철학자처럼 깊이 생각하고 상인처럼 실행하라는 메시지. 이 책을 읽고 나면 돈을 쫓지 않게 된다. 대신 삶의 기준이 또렷해진다. 부자가 되는 인문학적 사고, 그 출발점이 바로 이 책이다.